법정 스님의 진짜 나를 찾아라는 자기 인식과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한 여정을 다루고 삶의 진정성과 진리를 찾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며 좋은 구절은 자신을 알면 남을 알 수 있다. 자기 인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온다. 외부의 조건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자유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다. 남의 길을 따라가지 마라. 각자의 길을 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구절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라. 그것이 삶의 전부이다. 지금 이 순간을 강조하는 마음을 현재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불행은 내면에서 자라난다. 행복도 내면에서 자라난다. 내면의 상태가 외부의 상황보다 더 중요하다는 가르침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나 자신과의 화해이다. 자신과의 화해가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법정 스님의 통찰을 담은 구절입니다. 자신을 바라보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 나를 모르고 타인을 이해할 수는 없다. 자기 인식이 타인에 대한 이해와 연민으로 이어진다는 메시지입니다. 사는 동안 괴로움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자꾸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쌓아두기 때문이다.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쌓아두면 괴로움이 커진다는 가르침입니다. 법정 스님의 진짜 나를 찾아라는 마음의 평화와 진정한 자아를 찾는 여정을 위한 가르침이 담긴 책입니다.